에휴, 여러분 건강은 좀 어떠신가요? 오늘은 당뇨와 고혈압이 함께 찾아왔을 때 얼마나 끔찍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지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당뇨, 이 녀석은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려서 정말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하는 아주 무서운 녀석이에요. 그런데 여기에 고혈압까지 합세한다면 뇌졸중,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의 위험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사실. 젊다고 절대 방심하면 안 돼요. 놀랍게도 최근 20, 30대 젊은 층에서 당뇨, 고혈압 환자가 엄청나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. 주된 원인은 스트레스, 늘어나는 뱃살, 그리고 잦은 배달 음식 섭취 때문이죠. 그러니 미리미리 꾸준히 운동하시고 음식은 되도록 덜 짜게 드시고 정기적인 건강검진 꼭 챙기세요. 아셨죠?